네, 연철 3번 시험 불안감. 네.
됐어.
그래서 1번. 네, 별 내용은 없어요, 뭐. 어렵지 않아. Well known, 잘 알려진이죠. 잘 알려진 문제 of test anxiety라는 단어가 이제 시험 불안감이 나오지.
불안.
그래서 시험 불안감에 대한 잘 알려진 문제가 illustrate 보여주다도 괜찮고요. 설명하다도 괜찮아요. 보여주다, 설명하다. <clears throat> 자, 보여준대요. <clears throat> 뭘 보여줘? How emotional arousal can hurt performance. 자, how 어떻게, 이게 의문사지. 그 다음에 emotional arousal 이게 주어야. 감정적 arousal이 자극입니다. 자극. 이 단어는 좀 몰랐을 거야. 그래서 어떻게 감정적 자극이 can hurt performance, 여기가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can hurt 뭐 피해를 주다 이거죠. 피해를 줄 수 있는지를 설명해 준대, 보여준대. 뭐를 뭐에 피해를 줘요? 퍼포먼스. 뭐 수행 능력이라고도 하는데 시험에서의 수행 능력이니까 점수라고 할게요. 점수. 시험 점수에 피해를 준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 네, 일단 뭐 형광펜 이거 이거 이거. 네, test anxiety부터 하면 되겠다. 얘 아직도 불안하냐, 시험 볼 때?
네, 개불안해요.
아직도? 시험 볼 땐 다 그렇지 뭐. 익숙해질 수가 없어. 여러 가지 때문에 이제 시험을 잘 못, 나도 옛날에 그랬는데 막 시험만 보면 막 배 아파갖고 막 똥 마려운 것처럼 아랫배가 살살 아프고. 예전에 나 그거 시험 볼 때는 삼성 삼성 적성검사라고 있거든.
응?
서류 통과한 다음 단계가 이제 적성검사야. LG랑 삼성 대기업 적성검사가 있어. 시험처럼 봐. 그거 1교시 보고 나 쉬는 시간에 밖에 나가서 담배 피다가 그 귀때기 머리 쏘여갖고 나머지 포기. 뭐 귀 이렇게 됐어. 부처님 됐어, 부처님. 그래갖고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 너무 아파갖고 포기했었는데. 네.
와, 개 아깝다.
개 아깝다고?
네?
아니요. 어. 자, 그래서 often 종종 students 학생들인데 who 어디서 가로 닫을까? 어, will 앞에서 닫으면 되겠죠. 종종 학생들, 어떤 학생들, 스코어 점수 받는 학생들, poorly, poorly 하면은 가난하게 하지 말라고요. 어, 형편없이 이래. 형편없게 on an exam 시험에서 형편없게 점수 받는 학생들은요 will nevertheless insist. 자, 여기 나오는 nevertheless를 가로쳐줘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insist 주장한대요. 자, 시험에서 점수를 잘 형편없이 받는 학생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장한다. that이라고 주장을 한대요. 뭐라고? 그들이 알고 있다라고. The material을 알고 있다라고. 그러면 material은 뭐 시험 자료 이런 거겠죠? 자료나 아니면 내용 하면 되겠지.
None
아, 그래도 저 배운 거예요 이거지.
Nonetheless요?
Non, 아, 얘는 never, 아, nonetheless구나. Nonetheless, nevertheless 똑같아. Nonetheless, nevertheless 똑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 시험 졸라 못 봤어. 근데 아, 나 그걸 다 알고 있었어요 이런다고. 어. 근데 왜 못 봤어 그러면 불안감 때문에. 어. 긴장해서 못 봤다 이거지. 3번. 그래서 most of them 대부분의 아, 많은 그 학생들은요 probably telling 말하고 있다. 아, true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다 알고 있어도 불안감 때문에 시험을 못 볼 수가 있다 이거야. 4번 봐봐. 자, 연구원들은요 have found 알아냈대요. Negative correlation 이거 형광펜. 부정적인 아니구나, 아니구나. 앞으로 단어 중에 니네가 co라는 단어가 나올 거야. Co. 어. Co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애들은 어떤 의미 갖고 가냐면 함께야, together. 그래서 야, coworker가 누구야? 어, 함께 일하는 사람이니까 동료야. 그 다음에 company가 무슨 뜻도 있어요? 어, 동료라는 뜻도 있고 함께 있음이라는 뜻도 되고 또 뭐 있냐? Cooperate 뭐야? 협력하다. 그러니까 같이 함께 협력하다 이런 거고. 어, relation이라는 단어가 뭐냐? Relation이 relationship이야. 관계죠. 그럼 함께하는 관계라고 해갖고 이거를 우리가 상관관계라고 해요. 상관관계.
자, 그래서 마이너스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지. 부정적인 상관관계를 알아냈대요, 연구원들이. 자, between 뭐 사이에? test related anxiety, 즉 시험 관련된 불안감과 exam performance, 시험, 아까 퍼포먼스는 우리 점수라고 하자고. 시험 점수 사이에 부정적인 상관관계를 알아냈대요. 당연하겠죠 뭐. 좋은 건 없겠지. 5번. That is. That is는 연결어로 즉 또는 다시 말해라는 표현입니다. 예. 그래서 즉 학생들 who부터 anxiety까지 대괄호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들? display 보여주는 학생들, high 높은 시험 불안감을 보여주는 학생들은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score 점수 내는 경향이 있대요.
낮은.
low 낮은, 그렇지. 시험들에서 낮은 점수를 내는 경향이 있대. 이게 이제 부정적 상관관계란 말이야, 이게. 6번 보자.
다음 불안.
자, 시험 불안감은요. 아, 이 단어 나왔네. interfere, interfere. 혹시 아냐?
Inter.
Interfere. 자, 동의어 쓸게요, 이거. 다 알아야 된다. 예. Inter 두 개, dis 두 개라고 먼저 외워야 돼. Interfere지? Interrupt. 그 다음 dis 들어가는 거 dis 아, 비슷해 단어. 얘는 R 하나. Disrupt. Disturb. 일단 먼저 이거 네 개를 외워야 돼.
알았는데.
그 다음에 H도 두 개 있어. 네. Hinder, hamper. 이게 알면 좋은데 일단 위에 거 두 개가 먼저야. 많이 쓰이는 애들.
왜 이렇게
전부 다 방해하다입니다. 방해하다. 그래서 inter 두 개, dis 두 개를 먼저 외워줘라. Interfere, interrupt. 어, rupt네. Disrupt, disturb, hinder, hamper. 이렇게 외워. 순서대로. 자, 이거야. 그래서 시험 불안감은요, 방해할 수 있대요. Test taking. Test taking이 그냥 하나의 단어야. 시험을 take하는 거니까 치르는 것이야. 자, 시험 불안감이 시험 치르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In부터 가로치면 되죠. Several ways. 여러 방식으로.
여러 방식으로 방해할 수가 있대요. But 가지고 그러나 one critical consideration, 자, 한 가지 하나의, 그렇죠, 중요한이지. 여기도 critical 중요한 고려 사항이라고 하면 되겠죠. consideration. 자, 한 중요한 고려 사항은 appear 보여요. to be 인 것으로 보인다. 뭐인 것으로 보인다? disruption 이거죠. disrupt의 명사야. 방해지, 방해. 뭐의 방해? attention. 응, 집중 방해다 이거야. To the test. 시험에 대한 집중 방해예요. 여기 하나 체크할까? 중요한 게 나왔으니까 제가 하는 거. 그래서 시험 불안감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시험 치르는 것을 방해할 수가 있어. 근데 한 중요한 고려사항은 뭐냐면 시험에 집중을 방해하는 거다 이거지. 시험에 집중을 방해. 그럼 이제 7번에 어떻게 방해하는지가 나올 거야, 이제. 자, 7번 볼게. 많은 시험 불안해하는 학생들은요, waste 낭비한다. too much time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한대요. 자, 이게 worrying이 왜 나오는지 알아? 왜 ing가 나와, 여기? 우리 어떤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 나오고 ing 형태가 나오죠? 이거 하는데 시간을 쓰다. 네, spend 썼지, 우리. 그래서 똑같아, 여기서. 얘랑 waste랑 똑같이 쓰이는 거야. 그 다음에 시간 나오고 그 다음에 요 ing 형태가 나온다고. 그래서 ing 하는데 시간을 쓰다, 여기서 낭비하다라고 하면 되겠죠. 낭비하다. 같은 표현이야. 그래서 많은 시험 불안해하는 학생들은 너무 많은 시간을 걱정하는데 낭비한대. 너무 많은 시간을 worrying 걱정하는데 낭비한대요. 근데 뭐에 대해서 걱정하냐면 네, how 어떻게 그들이 are doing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시험을 이제 치르기 전이야. 공부하고 있어. 아, 내가 제대로 공부하는 건가? 이렇게 이런 걸 이제 걱정하는데 시간을 낭비한다 이거야. 내가 잘 공부하고 있는 건가? 내가 맞게 공부하고 있나? 이런 거 걱정하는데. and 그리고 병렬은 이렇게 잡혀요. 요거 ing고 and 뒤에 wondering이 나오지.
그럼 다시 한번 얘를 1번으로 잡고 얘 2번으로 잡으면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걱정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고요. 궁금해하는데 시간을 낭비하는데. 궁금해하는데. 자, whether 나왔으니까 뭐뭐인지 여부를 궁금해하는데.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데 or not이 안 나오면 그냥 이렇게 해봐. 뭐뭐인지 여부라고 해석해봐요. 그래서 뭐인지 여부를 궁금해. Others, 다른 학생들이 are having, 가지고 있는지의 여부, 유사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의 여부를 궁금해하는 데다가 시간을 낭비한다 이거야. 나도 막 걱정돼. 막 시험이 걱정되고 아, 이 과목은 뭘 하나도 모르겠고 막 이래. 그래갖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렇게 걱정하는데 일단 시간 낭비하고 아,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이런 것처럼 다른 애들도 똑같나? 이렇게 이런 것들 궁금해하는 데다가 이제 시간을 낭비한다 이거야. 별거 없어요? 8번 In addition 동그라미 하나 쳐주고. 자, 게다가 there is evidence. 자, 증거가 있대요. 이제 슬슬 보이죠? 증거 다음에 that이야. 뭐 확률이 높아?
네?
증거 다음에 that. 동격일 확률이 높겠지. 확인만 해봐. 되게 완전한가. Test anxiety 주어 may deplete. deplete이라는 단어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동사야. 그 다음에 one's capacity. capacity가 능력이라는 명사가 나왔잖아. 목적까지 다 나왔던 거잖아. 네, 완전. 동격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자고. 뭐라는 증거? 게다가 있어. 증거가 있대요. 자, 뭐라는 증거? 시험 불안감이요. deplete 한다라는 증거가 있대. 자, 이것도 우리 배운 걸로 한번 해보자고. 단어 앞에 뭐로 시작? 그건 뭐야? 네, 안 좋은 쪽이죠. 마이너스 쪽이라고. 그래서 deplete이 고갈시키다라는 뜻이야. 빼앗다 또는 고갈시키다. 완전 없애버리다 이거지. 고갈시키다, deplete. 자, 이런 거야. 그래서 시험 불안감이요. 고갈시킨다라는 증거가 있어. 뭐를? One's 누군가의 capacity 능력을.
아이고.
근데 뭐 하는 능력? 뭐에 대한 능력? for부터 바로. 뭐에 대한 능력? Self control. 자기 통제죠. 자기 통제에 대한 능력을 고갈시킨다라는 증거가 있어요. 콤마 ing 뭐 하면서?
네, 증가시키면서. 뭐를? likelihood란 단어가 나왔는데 동의어가 chance. 뭐야? 기회 말고. 기회도 괜찮은데 chance 무슨 뜻으로 써요? Possibility.
가능성.
어떤 가능성을 증가시키면서 the of poor performance. 그렇죠. 낮은 점수지 뭐. 여기서 이제 동격 that절을 닫을게. 8번 해석이 이렇게 되겠죠. 아, 증거가 있는데 어떤 증거냐면은 시험 불안감이요. 누군가의 능력을 고갈시킨다라는 증거가 있대. 근데 자기 통제에 대한 능력을 고갈시킨대요. 뭘 증가시키면서? 나쁜 점수에 대한 가능성을 증가시키면서. 거기다 다 넣어. 이따가 이따가 넣어. 그쪽은 이따가. 눈길 보내지 마. 됐죠? 나쁜 점수에 대한 가능성을 증가시키면서. 마지막. In other words 무슨 말이야?
다시 말해.
네, 다시 말해. 아까 똑같은 거 뭐 있었어?
That is.
네, that is 있었죠, 위에. 즉 다시 말해. 다시 말해. 아, 요거 좀 봐야 돼. Once distracted. 찾기는 쉬울 거야. 찾기는 쉬울 거예요. Once가 뭘로 쓰여? 한때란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 뭐, 또 뭐야? 한 번이란 뜻으로도 쓰일 수가 있고, 접속사로 뭐였지, once가? Once. 뒤에 문장 나오면 일단 뭐뭐 하면 이거거든. 자, 이 표현이야. 얘는 여기서 한 번도 아니고 한때도 아니야. 접속사야. 그럼 접속사에 뒤에 문장 나와야 되잖아. 근데 문장이 없잖아요. Distracted는 과거형이랑 PP가 될 수 있잖아. 우리 야, 수진아, distract 무슨 뜻이냐? 계속 나왔어, 저 단어. 우리 이 책에서 계속 나왔어요. 이 전 기본에서도 계속 나왔어. Reading Power. 인서 뭐야?
얘한테 물어봤잖아.
어, 너도 해. 진성, distract.
산만하게 하다.
어, 산만하게 하다, 정신 분산시키다 이거였잖아. 그럼 얘가 과거형도 될 수 있고 PP형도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가 접속사야. 그러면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생략이 돼 있어요. 생략이.
여기 주어와 be동사가 생략이 돼 있단 말이야. 왜? 분사구문을 만들어줘서. 근데 분사구문 할 때 접속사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이게 냅둔 거야. 그 다음에 이 주어는 생략했어. 왜? 여기 뒤에 나오는 주어 두 번째랑 같으니까. 그 다음에 be동사가 와야지 뒤에 PP형이 온단 말이야. Be동사가 와야지 뒤에 PP가 와. 이게 PP야. 그래서 뒤에 보면은 주어가 뭐냐면 시험 불안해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러면 뭐냐? They가 생략됐어, they. 그럼 they니까 be동사는 are 또는 were겠지. Are라고 할게. 그냥 생략이 돼 있어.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일단 학생들이 are distracted, 정신이 분산되면 이렇게. 그래서 요게 PP형인데 찾기 쉬워. 야, PP 뒤에 목적어 와, 안 와? 아, 뒤에 명자 뭐야? 명사 목적어 없으니까. 그래서 끝났으니까. PP형을 고르면 된다. 이거는 찾기 쉽다고. 근데 원래 문장은 이런 거야. 일단 학생들이요, 정신이 분산되면, 뒤에 봐봐. 시험에 불안해하는 학생들은 may not have, 가지지 못한대요. 뭐를? Self control, 자기 통제력을 가지지 못한다. 자기 통제력을 가지지 못해요. 뭐 하기 위한 자기 통제력이야? Get themselves back, get back이야. 스스로를 다시 돌아가게 할. 스스로를 다시 돌아가게 할 자기 통제력을 가지지 못한다. 어디로? On course로. On course라는 방향, 이거는 원래 방향으로 이런 거겠죠. 원래 코스로 이런 거겠지. 원래 우리가 하던 그러한 코스로 다시 돌아가게 할 자기 통제력을 가지지 못하게 돼요. 네, 뭐 별건 없어요. 네. 일단 뭐 이렇게 한번 제목처럼 한번 해볼까요? 실험 불안감과 성적과의 아까 나왔던 단어 부정적인 상관관계 이렇게 쓰고 네, 그걸로 나온 게 이제 첫 번째로 나온 게 집중력 방해가 있었지. 집중력을 방해해. 그래갖고 내가 잘하고 있는가 이걸 계속 걱정하고 다른 애들도 똑같은 뭐 문제를 가지고 있나 이런 거 계속 궁금해하면서 집중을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게 한다 이거죠. 이런 부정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끝!